책 말고 다른 것들 제가 어떤 것들을 자주 사용하고 어디를 사용하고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화면과 함께 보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백입니다. 모두 잘 지내고 계셨나요? 오늘도 이렇게 새로운 화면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어, 제가 저번 영상에서 제 온라인 서점 장바구니에 있는 책들 뭐가 있는지 왜 들어있는지 이렇게 설명해드렸었잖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어, 제가 너무 맨날 책 얘기만 하니까 책 말고 다른 것들 제가 어떤 것들을 자주 사용하고 어디를 사용하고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그냥 재미 삼아서 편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불어서 뭐 그 어떤 광고나 이런 것들도 하나도 담겨있지 않으니까 그냥 편하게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크게 한 네 가지 정도 제가 자주 사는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지금부터 화면과 함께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화면에 띄어져 있는 곳은 여러분 익숙하시죠? 알라딘입니다. 저번에도 제가 알라딘에서 이 책 소개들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제가 알라딘에 담아놓은 음반이 있어요. 그래서 음반 한 세 가지가 있어서 그거를 먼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세 가지 음반 중에요. 요 첫 번째 있는 상품은요, 지금 품절돼서 중고로 제가 지금 장바구니에 넣어놓은 상품입니다. 어, 잠깐 눌러서 보여드리면요. 제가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이 bjork이라는 뮤지션의 LP 음반입니다. 사실 씨디는 더 흔하게 있을 텐데 제가 LP 듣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약간 LP 수집하는 거 좀 재밌어서 항상 LP로 찾고 있어요, 요즘엔. 이 비욕이라는 뮤지션은 제가 대학교 때부터 정말 좋아했어서 음악을 정말 열심히 들었던 뮤지션이고요. 지금도 너무 좋아합니다. 특히 이 데뷔 앨범을 좋아해가지고, 어, 이 앨범을 담아놨는데 중고로만 거래를 해야 되는 상황이네요. 이 비욕이 아이슬란드 뮤지션인데 음악이 상당히 독특해요. 그래서 제 친구들은 약간 어, 뭐 이런 음악을 듣냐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저는 너무 좋아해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음반들이 있거든요. 정말 음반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앨범이 가장 듣기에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앨범을 넣어놨고요. <laughs> 밑에 이 앨범은 너무 귀엽죠? 이거 빈스 과랄디 그 재즈 앨범인데 이렇게 찰리 브라운으로 항상 나오거든요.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원래 이게 턴테이블 이 색깔이 녹색인 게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뭐 한정판이었는지 지금 찾아보니까 없는 것 같고요. 어, 지금은 요 앨범만 이렇게 있네요. <laughs> 너무 귀엽죠? 저는 막 스누피를 보지는 않았는데 이 색감이랑 이 그림체 정말 너무너무 좋아해요.
요런, 어, 음악들이 담겨 있는데, 어, 재즈 음반이고요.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편안한 재즈예요. 그래서 어떤 느낌으로 담았냐면, 어, 이거 크리스마스 때 이렇게 LP 탁 틀어놓고 예쁘게 이렇게 맛있는 거 차려놓고 행복하게 가족들이랑 놀고 싶다. 딱 그런 분위기가 나는 음반입니다. 어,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거 한번 유튜브에서 찾아서 들어보세요. 진짜 너무너무 마음 따뜻해지고 행복해지는 앨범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아마 조만간 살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넣어놨고요. 마지막으로 담겨있는 건 제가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쳇 베이커, 특히 노래를 담아놓은 앨범이에요. 근데 이게 또 너무 놀랍게도 어, 사진이 없네요. 이게 그 턴테이블이 분홍색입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찾아보면 턴테이블 분홍색이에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야, 이거는 사야 된다. 제가 쳇 베이커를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요. 이 수록곡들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다 정말 제가 좋아하는 음반들이어가지고, 어, 요거는 사자 하고 담아놓은 제품입니다. LP이고 세 장짜리라서 가격이 조금 있는데 아마 사서 올 겨울에 많이 듣게 될 것 같아요. 이 음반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뭔가, 어, 약간 사람이 블루해지면서도 나른나릇해지는 그런, 어, 목소리를 가진 가수입니다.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음반은 이렇게 세 가지가 담겨 있어요. 다음으로 소개해 드릴 거는, 어, 바로 인센스입니다. 제가 거의 인센스를 달고 살거든요. 지금도 이렇게 테이블에 인센스 보이시나요? 피우던 그 인센스 통이 있는데 제가 자주 사용하는 인센스가 어디 건지 소개해 드릴게요. 어, 리프레쉬 마인드라는 곳이고요. 여기는 제가 지금 거의 한 반년 넘게 명상 수업을 듣고 있는 곳이기도 해요. 지금 뭐 온라인으로 수업하고 있지만 여기서 이제 인센스를 주로 사고요. 어, 이렇게 다양한 인센스, 천연 인센스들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제가 사용하고 있는 그 인센스 통입니다. 네, 여기에다 불 피우면 이렇게 제가 그동안 피웠던 것들이 이렇게 가루로 남아요. 지금 제가 오래 써서 통이 좀 상당히 지저분한데 이렇게 눈으로 내가 어떤 인센스들을 얼마나 피웠는지 확인해 보실 수도 있고요. 원래는 이렇게 깨끗하고 예뻤는데 제가 아주 지저분하게 썼죠, 좀. <laughs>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상황에 맞는, 그리고 무드에 맞는, 어, 힐링 효과에 맞는 이 인센스들을 이렇게 팔고 있는 곳입니다. 다른 곳에서도 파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그냥 저는 제가 원래 이용하는 사이트가 여기라서 여기서 사고 있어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인센스들이 지금 화면에 제가 보여드리는 이런 것들입니다. 아까 그 리프레쉬 마인드에서 팔고 있던 무하유 인센스들이랑 뭐 팔로산토라든지 세이지 종류의 인센스들을 제가 항상 가지고 있거든요. 저는 얘네들을 거의 달고 살아서 그런 거 있잖아요. 떨어져 가면 너무너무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떨어질 때쯤 또 사고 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는 이제 멍멍이가 있기 때문에 항상 환기를 잘 시키고, 어, 피우고 있고요. 아침 저녁에 따라서 제 기분에 따라서 조금씩 바꿔가면서 피우고 있어요. 제가 정말 자주 사용하는 제품이기도 하고 간혹가다 물어보세요. 어떤 인센스 쓰시냐고. 그래서 오늘 요렇게 기회가 돼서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방금 리프레쉬마인드 무하유 인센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다음 쇼핑몰은 이제 음식과 <laughs> 관련된 쇼핑몰인데요. 채식한끼 몰이라는 그 비건 음식들 파는 쇼핑몰입니다. 사실 저는 음식은 그냥 매장에 가서 사서 먹는 편인데 아무래도 비건 음식들은 좀 매장에 없는 경우도 많고 종류별로 조금 나와 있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인터넷으로 가끔 주문해서 먹고 있어요. 지금 장바구니를 보면 <laughs> 요즘 너무 이렇게 따뜻한 국물이 땡겨가지고 이렇게 체계장이라는 국물 음식을 넣어놓은 게 있고요. 그리고 <laughs> 국물 맛내기 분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넣어놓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뭐 제로미트 세트라든지 만두 종류 이렇게 넣어놓고, 어, 사야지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한 일, 이 년 전에, 어, 아무튼 비건이라는 책을 읽고 리뷰를 올리면서 그때부터 pesco vegetarian으로 계속 지냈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한 이 개월 정도는 제가 비건을 하지 않고 있었어요. 제가 이제 피티를 끊으면서 인바디를 쟀는데 몸의 근육량이 너무너무 없다는 진단이 나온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 제가 채식을 했기 때문이 아니고 제가 예전부터도 근육량이 굉장히 저하되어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께서 어, 고기를 조금 먹으면서 운동을 할 것을 권해주셨고, 저는 또 이제 피티 하는데 돈을 많이 냈고 근육량도 좀 부족하다고 하니까 덜컥 겁이 나는 마음에 이제 또 한 이 개월간 그냥 닭고기 정도를 사서 먹었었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먹다 보니까 또 금세 좀 마음이 무거워지고, 그리고 또 비건 생활을 하면서도 건강하게 아주 몸을 잘 유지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걸 알게 됐고, 거기에서 좀 용기를 얻었어요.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조금 비건을 해봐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다시 조금 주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채식 한 끼 몰에 많은 음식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요. 지금 제가 장바구니에 담아놓지 못한 상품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비건 가정식을 사 주 동안 이렇게 배송해주는 서비스가 있는 거예요. 너무 편하잖아요. 밥도 안 차려도 되고. 그래서 너무 좋다 해서 신청하려고 했는데 요거는 이제 월 초에 아마 받는 모양이에요. 신청을 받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 다음 달 초쯤에 다시 들어와서 신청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제가 한번 시도를 해보고, 어, 여러분들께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소개해드릴 제품들도 제가 정말 이거 없이는 못 산다 싶을 정도로 요즘에 자주 쓰고 있는 제품들인데요. 바로 러쉬 제품들입니다. 제가 지금도 러쉬 제품을 조금 다양하게 집에 가져다 놓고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러쉬 제품 사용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그 해외 직구로 <laughs> 살 때 훨씬 싸요, 가격이. 제가 뭐 해외 직구나 주문 이런 거를 해본 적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 프로세스를 잘 몰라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담아서 주문하면 중간에 어떤 복잡 다사다난한 과정들을 그냥 해주시는 홈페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물건을 담아놨고요. 어, 헤어 컨디셔너, 뭐 트리트먼트, 뭐 이렇게 조각으로 된 비누, 그리고 샴푸, 그 팩, 어, 그리고 바디 스프레이 같은 것을 담아놨습니다. 특히 이 바디 스프레이를 제가 요즘에 아주 잘 쓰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담아놓은 거는 데드스 가든 레몬트리라고 시트러스 계열의 그 바디 스프레이입니다. 제가 인센스도 그렇고 이렇게 향이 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감각적인 것들을 종류별로 갖춰놓고 쓰는 걸 되게 좋아해요. 제가 다른 데는 돈을 좀 아껴서 쓰는 편인데 이런 데는 또 돈을 안 아끼고 쓰고 싶어지거든요. 요즘에는 날씨도 너무 싱그럽고 좋고 어, 아침에 좀 활기차게 시작하고 싶어서 이렇게 시트러스 계열 어, 제품들이 좀 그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조만간 사서 쓸 생각입니다. 지난 겨울에는 요런 것보다 조금 더 무거운 향들을 썼어요. 뭐 러쉬로 예를 들면 로즈젠이나 트와일라잇 같은 그런 바디 스프레이들을 썼었는데 이제 여름으로 넘어오다 보니까 이런 시트러스나 더티 같은 것들이 훨씬 더, 어, 좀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계절에 따라서도 이렇게 나눠서 쓰고, 그리고 또 샤워젤 같은 경우는 아침 저녁에 따라서도 기분이 다르잖아요. 아침에는 뭔가 활기차게 시작하고 싶고 저녁에는 뭔가 편안하게 정리하고 싶고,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또 이렇게 샤워젤을 나눠서 쓰기도 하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과소비 같기는 <laughs> 하지만 제가 여기에서 그 위안받고 이렇게 힐링하는 게 너무 커서, 어, 요거를 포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화면에 보여드리는 것들이 제가 요즘 사용하고 있는 러쉬 제품인데요. 샤워젤이랑 바디스프레이가 좀 많죠. 제가 원래 향수를 좋아해서 향수를 종종 썼었는데 이 러쉬 바디스프레이를 쓰고 나서는, 어, 향수를 거의 안 사기 시작했어요. 향수를 사더라도 이제 러쉬 제품을 사게 되고요. 뭔가 좀 더 편안하고 내추럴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요즘에는 이 바디 스프레이를 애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거를 들고 다니기는 이 아이가 좀 패키지가 크고 무거워서 어, 조그마한 향수는 따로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러쉬 사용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좋은 향, 어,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조만간 여러 제품들 써보고, 어, 후기를 또 한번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책을 제외하고 제가 장바구니에 담아놨던 상품들을 여러분께 살짝 소개를 해드렸어요. 어떻게 보면 저의 그 라이프 스타일을 조금 드러내기도 했고요. 사실 뭐 사고 싶어서 쇼핑 리스트나 장바구니에 넣어놓은 상품은 너무너무 많죠. 근데 제가 일회용으로 어쩌다가 한 번씩 사는 거 말고 정말 자주 쓰고 이미 써봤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공유하고 싶고 이런 것들만 위주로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어땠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책 이야기를 안 한다고 약간 쉬어가는 타임이라고 만든 영상인데 여러분들도 조금 편안한 마음으로 책 이외에 새로운 정보도 얻으시면서, 어, 재미있게 들어주셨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오늘은 책 얘기를 안 하고 쉬었으니까 다음번에는 또 수많은 책 이야기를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복이 여러분 편안하게 책 읽는 시간 되세요. 공백이었습니다. 안녕.